안녕하세요. 바른투자커뮤니티 주식부자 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2021년 3월 22일 이제 월요일날 제작을 한 영상이고요. HMM 384% 수익 인증해주신 회원분이 계셔서 해운업황에 대한 이야기를 좀 오늘 해볼까 합니다. 주가는 항상 미래를 선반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나올 실적들, downside, upside들을 이제 선반영해서 이제 변동성들이 발생을 하고 가끔 왜곡 포지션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버블이 진행이 되고 침체가 진행이 되고, 자, 오버에서 오버된 상승이 나오고 오버돼서 상승이 나오는 걸 이제 버블이라고 그러고요. 오버된 하락이 나오는 거를 이제 뭐 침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하락이 기업 가치보다 오버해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고, 상승이 기업 value보다 오버해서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거는 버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준점을 항상 잡아놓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기준점을 잡을 때 이제 기업의 value를 볼 때는 그냥 간단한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익 곱하기 성장률을 보면 돼요. 주가는 이 흐름, 이 방향성에 맞춰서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중기적인 관점인 거예요. 한 1년에서 3년 정도의 흐름이고, 이 안에서 이제 단기적인 관점은 이제 뭐 이슈라든가 시장 흐름이라든가 이런 데 연동에 대해서 가끔 왜곡 포지션들을 만들어준다. 요 정도 이제 정리를 해놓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미래 지표를 기준으로 이제 value 체크를 해나가야지, 지금 현재 지표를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가끔 어떤 사람들은 5년 동안에 이제 뭐 실적이 이제 계속 잘 나오고 뭐하고 하는 이런 이익 구조를 가진 뭐 기업에 투자를 해서 장기 투자해서 과거 지표를 보고 무슨 뭐 value 체크를 하라고 이런 책들도 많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산업의 흐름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이 변화를 읽어야 되는 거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과거 지표를 가지고 valuation을 하게 되면 계속 오류에 빠집니다. 그래서 가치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뭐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이 변수에 대한 플러스 마이너스를 잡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오류에 빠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치 투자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기업의 실적이 만약에 안 좋아지고 뭐하고 해서 주가가 많이 빠지고 뭐하고 하면 불신을 하는 거죠. 미래 가치에 대한 이제 뭐 이거를 이제 알 수가 없다는 식으로 왜곡해서 이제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필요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응의 영역인 거예요. 이 산업의 이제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업황을 보면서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해나갈 건가. 이 산업의 흐름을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숫자보다는. 그러니까 숫자 체크를 해가는 거는 확인을 해가는 과정이고, 이렇게 해서 돈을 잘 벌 것 같은데 진짜 이렇게 돈을 잘 버는지 확인을 해나가는 과정이 이제 숫자로 이제 재무지표로 확인을 해가는 거고, 이렇게 해서 돈을 잘 벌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안 좋아질 것 같다라는 이런 업황에 대한 스탠스는 기본적으로 선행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투자를 할 때. 오늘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해볼까 합니다. 은빛소나기님이 이제 수익 인증을 해주셨고요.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은빛소나기님은 계좌를 한번 구경을 안 시켜주시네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다음 달에는 계좌 한번 구경시켜주세요. 자, 해운산업의 치킨게임에서 이제 살아남은 HMM. 자, 얘가 현대해상 맞나? 잠시만요. 현대해상이 아니고 현대해운? 아무튼 HMM이 이게 사명을 바꾼 건데 뭐였더라? 아무튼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해운산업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운산업도 규모의 경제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물건을 100개를 실을 수 있는 배가 있고 50개를 실을 수 있는 배가 있습니다. 100개를 실을 수 있는 배는 1,000원이 필요한데 운임에 들어가는 원가가 1,000원인데 50개를 실을 수 있는 배는 원가가 1,500원인 거예요. 그러면 이 100개를 갖고 있는 기업이 1,100원으로 운임을 낮춰버리면, 자, 50개를 싣고 운행을 할 수 있는 배는 적자가 400원이 찍히는 거죠. 자, 이런 구조에 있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제 물류이동이 많아지고 뭐하고 하면서 공급 과잉이 오니까 1위 기업이 글로벌 1위 기업이 가장 큰 배를 갖고 이제 운행을 하는 기업이 운임 단가를 낮춰버린 거예요. 운임 단가를 많이 낮춰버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globally 이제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됐는데, 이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될 때, 많은 기업들이 망했고, 우리나라에 있는 이 HMM도 그때 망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이 기업을 살려보겠다고 이제 나라에서 이제 자금이 들어가서요. 한 7년인가 10년인가 이상의 적자를 이어가면서 구조조정이 이제 다 끝난 다음에, 그러니까 공급이 과잉이 돼 있었는데 이제 공급 과잉이 돼 있다 보니까 적자 기업들이 하나둘 망해나가기 시작하고 이 적자 기업들이 다 도산을 한 거죠. 그래서 구조조정이 마무리되니까 이제 공급이 부족하게 되는 거예요. 자, 물동량은 계속 늘어나니까 globally 물동량은 계속 늘어나는데 이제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이제 물건을 이제 날라줄 수 있는 배들이 이제 모자라지기 시작하면서 운임이 급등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이제 코로나랑 맞물려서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turnaround가 강하게 잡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MM은 코로나 폭락 때 거의 뭐 2,000원 수준에서 지금 이제 27,000원, 29,000원까지 오늘 보니까 올라가고 했으니까 거의 뭐 한 1200%, 1300%의 이제 상승 파동이 나왔던 거죠. 그리고 이 기업의 이제 가치가 얼마냐, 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이 기업을 보면 올해 이제 turnaround가 굉장히 많이 이제 크게 진행이 됐는데, 2021년 올해를 놓고 보면 2022년, 2023년, 지금 일단 추정치는 내년이고 내후년으로 갈수록 어때요? 이익이 안 좋아지는 구조로 갑니다. 왜? 그건 왜 그러냐면 올해 이익을 너무 많이 내서 그래요. 이익을 너무 많이 내서. 제가 이런 똑같은 산업 구조를 이야기를 했던 것들이 있었어요. 뭐가 있었을까요? 진단기업들. 코로나로 진단 수요가 폭발하면서 우리나라 진단기업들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죠. 다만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어떻게 돼요? 이 진단 수요는 장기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다른 데서 이 코로나로 이제 이익을 받던 이 이익을 넘어서기 전까지는 주가가 downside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지금 HMM도 그런 구조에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적정 value를 체크를 해보면 대충 6만원에서 한 12만원 정도까지 제가 보고 최근에도 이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한 두 달 전에 이제 추천을 드리고 했었는데 이 downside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큰 폭으로 잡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정 가치를 산출해보니까 이게 만원에서 2만원 수준까지 downside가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조금 더 길어지게 되면 당연히 하락 변동성이 70% 이상 만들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지금은 value 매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제 중기적인 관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앞으로 1, 3년 후에 이게 지금보다 좋아질 거냐라는 업황을 항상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해운 업황은 올해 이상하리만치 돈이 이제 그러니까 운임지수가 지금만큼 높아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은 계속 벌 건데 지금 올해 너무 많이 돈을 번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익이 안 좋아질 거를 이제 주가가 반영해 갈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HMM 같은 경우는 이제 글로벌에서 가장 큰 배를 이제 뭐 5척인가 이제 뭐 수주를 했어요. 요거를 이제 생산을 맡겨가지고 요런 걸 이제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또 이제 업황이 어떻게 돼요? 자, 내년, 내후년에는 올해보다 업황이 안 좋겠죠. 그렇게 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상대적인 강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업황이 다시 turnaround가 진행이 되고 뭐 할 때는 굉장히 크게 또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한 5년, 10년을 놓고 보면 어차피 물동량이라는 건 장기적으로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동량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공급과잉이 이제 왔을 때는 이제 과거처럼 큰 리스크로 작용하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보고 이제 보면 해운산업에서는 거의 글로벌 경쟁력이 생겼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업은 굉장히 지금 장기적으로 성장을 해나갈 수 있는 구조를 갖춰놓은 원년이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주가 측면에서 놓고 보면 중기적인 관점에서 최소 앞으로 2년 이상은 지금보다 올해 돈을 너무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그 이상을 벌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이제 하락 조정이 진행이 되면 어디서 시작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버블을 크게 만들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2만원 위에서부터는 지금 버블 포지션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하락이 10,000원까지 빠질지 5,000원까지 빠질지 주가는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 기업은 이제 성장을 해나갈 수 있는 발판을 올해 만들었다 라고 보면 되겠죠. 자, 보면 주가는 항상 미래 가치를 선반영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성장률 같은 거랑 놓고 봐서 2022년 것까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한 적정가치가 6만원에서 12만원 정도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보다 downside가 나온다 그래도 한 3만원에서 5만원까지는 잡힐 수 있겠다. Downside가 나온다 그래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제가 추천을 드렸던 구간이, 마지막 추천을 드렸던 구간이 15,000원, 16,000원 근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주가가 세게 뻗었는데 이렇게 바로 뻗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운인 부분이고, 최근에는 보면 과열 흐름이 분명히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2023년 추정치가 나왔는데 4,900억 정도. 요걸 이제 valuation을 해보면 한 12,000원 정도 돼요.
적정 value가 생각을 해보면 12,000원 정도 되고, 이 기업이 자산이 많은 기업도 아니고 한 10년인가 적자를 보다가 이제 turnaround 하고 한 1, 2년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또 업황이 안 좋아지면 적자로 들어설지 어쩔지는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는 이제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 2023년 이후에 만약에 또 어떤 경제 위기가 온다. 경제 위기가 와가지고 이 기업이 만약에 2013년 이후에는 이제 긴축으로 돌아서고 되고, 이제 미국이 긴축에 돌아서고, 뭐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금리가 올라가고 뭐하고 하게 되면 부채가 또 한번 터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가계든 기업이든 구조조정이 진행이 되는 구간들이 올 거란 말이에요. 구조조정이 진행되는 구간이 2022년에서 뭐 2025년 어딘가 분명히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오는 시점에 이 기업은 어때요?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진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놓고 보면서 지금은 추적을 해나가고 앞으로 1년에서 5년까지 긴 롱텀으로 놓고 보면서 이제 기업의 흐름들을 추적을 해나가고 downside가 이제 잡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꺾일지 내년 상반기부터 이익 구조가 꺾일지 그건 모르겠지만 이제 운임지수가 지금 슬슬 고점을 잡는 모습들이 보여져요. 그래서 이 운임지수가 내려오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운임이 꺾이기 시작하면 실적이 꺾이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실적이 꺾이는 순간부터는 주가는 선반영돼서 미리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제 오버해가지고 버블을 만들어 놓고 폭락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뭐 한 1, 2년 동안 박스권을 만들다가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하락폭을 굉장히 크게 키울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미래에 이제 downside가 이렇게 나오는 기업들은 항상 경계를 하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downside가 한 1조 5천억에서 한 1조 정도 잡힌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수준에서도 지금 뭐 15,000원, 16,000원 주가 수준은 굉장히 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정도 받는다 그러면 적정 value를 한 3만원에서 한 4만원까지는 봐줄 수 있기 때문에 15,000원, 16,000원 정도는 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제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근데 이 downside의 폭이 굉장히 크게 지금 추정치들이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추정치대로 될지 안 될지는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 뭐 이 폭이 완만하게 진행이 된다라거나 뭐 해운 운임지수가 계속 이제 유지가 되면서 만약에 지금 구간을 뭐 한 1, 2년을 유지를 시켜준다 그러면 주가는 지금 구간에서 이제 박스권이나 살짝 상방을 더 열어놓을 가능성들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가면서 숫자를 체크하면서 value 이제 신규 편입 포지션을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2023년도에 이렇게 잡혀있는 이 추정치대로 나오게 된다 그러면 적정 가치는 이제 10,000원에서 15,000원 구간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5,000원에서 10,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막 금융위기라든가 큰 노이즈가 온다 그러면 주가는 5,000원 밑으로도 빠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회사가 돈을 못 벌고 회사가 안 좋아서 주가가 빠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올해 overvalue를 반영을 해놨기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봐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제 추천을 드렸던 구간에는 자, 바닥에서 거의 한 700% 올라와 있는 구간에 이제 추천을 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싸다고 싶으면 지금 upside가 앞으로 200% 이상 보여진다. 상승 여력이. 그러면 이게 700%가 올라왔건 몇 프로가 올라왔건 1000%가 올라왔건 사야죠. 상승 여력이 앞으로 이렇게 보여진다 그러면. 이 관점에서 이제 편입 사인을 이제 냈던 거고, 그런데 이게 downside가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잡힌다 그러면 요거는 적정 value 수준이 10,000원에서 15,000원까지 내려와지니까 그러면 요거는 너무 비싸게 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나고 와서 계산을 해보면 그러면 앞으로는 일단은 이익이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지금보다 줄어든다는 가정을 해보게 되면 주가는 여기 어디서 고점을 잡을 가능성들이 있고 여기서 더 가는 거는 굉장히 overbetting된 상황이다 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라는 거죠. 지금 수준에서 적정 value는 그러니까 한 2만원 수준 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 downside를 반영을 해놨을 때. 다만 이제 이 이익이 진짜 이 downside가 잡혀있는 만큼의 이익이 만약에 뭐라 그래야 될까? 이만큼 이제 이익의 하락폭이 커지게 되면 적정 가치는 10,000원 밑으로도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주가 수준이 27,000원, 30,000원 구간이니까 10,000원까지만 내려와도 마이너스 70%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익이 더 안 좋아져서 5,000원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거의 마이너스 90%가 빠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80% 이상 빠져야 된다니까 그럼 이건 이제 노이즈가 너무 큰 거죠. 상방으로 열려있는 것보다 하방으로 열려있는 게 더 크면 이거는 이제 노이즈가 큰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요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HMM이란 기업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기간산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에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이 해운산업의 종사하는 기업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해운산업의 기업, 그러니까 해운 기업이 없게 되면, 그러면 해외에다 다 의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 수출을 해야 되는데, 뭐 이게 만약에 모질라요. 물동량이 모질라. 그러면 해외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 거 실어주면 돈 더 달라 그럴 거 아니에요. 자기네 거 먼저 해줄 거 아니에요. 국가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쓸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기간산업이라서 무조건 살려야 되는 거고, 뭐 욕하는 사람은 산업은행이 당시에 이제 HMM에 이제 투자를 하고 뭐하고 했을 때, 욕도 굉장히 많이 먹고 뭐하고 했는데, 이런 산업들은 반드시 살려야 되는 거예요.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는. 우리가 투자자라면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되고, 주가가 막 폭락을 해가지고 뭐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이 회사가 사기니 어쩌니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항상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되고, 항공기업들도 지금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HMM이나 무슨 뭐 한진해운이나 뭐 요런 데들이 요런 노이즈를 만났던 것처럼 코로나라는 노이즈가 만들어지면서 항공기업들이라든가 여행기업들이 똑같은 상황에 지금 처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기적으로 산업의 어떤 변곡이 발생을 될 때, 산업의 변곡이 만들어질 때, 요런 과거 데이터들이랑 과거 스토리, 이런 역사를 알게 되면 앞으로 우리가 투자 포지션들을 어떻게 잡아가고 또 어떻게 자산을 운영하는 게 굉장히 합리적인 방향성인가, 이 업황을 체크를 해나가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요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보면, 지금 HMM이라는 기업이 지금 뉴스도 많이 나오고 막 좋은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해서 특이적인 자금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달라붙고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럴 때는 항상 경계를 하고 미래 가치를 지금은 이제 대입을 해가면서 적정한 value 수준을 찾아서 비쌀 때는 항상 내가 포지션이 있다고 하면 팔아가고 내가 저렴한 구간에 살려는 노력들을 해야 지금 변동성이 당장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단기적인 포지션에 대응을 하는 게 아니고 장기적인 포지션을 항상 생각할 줄 알아야 장기적으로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